안녕하세요. 복음talk 교회 가르침 3편 선한 창조편입니다. 잘 지내셨죠? 자, 오늘도 우리 이 세상 하나님께서 만드신 창조 세상에 대한 간단한 나눔하고 생각하며 발전하는 시간 가지길 바랄게요. 오늘 컨텐츠 이슈는 첫 번째 이르시되, 두 번째 보시기에 좋았더라, 세 번째 정복하라, 다스리라, 그리고 마지막으로 덧붙임, 창조와 진화 그 사이에서 라는 주제로 간단하게 나누기 원해요. 자, 말씀 한 구절 찾아볼게요. 창세기 1장 1절에서 5절이에요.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빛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사 하나님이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아멘. 자, 첫 번째 이야기, 함께 나누고자 하는 첫 번째 이야기는 이르시되. 이미지 이쁘죠? 예, 미리 캠퍼스에 있는 컨텐츠 중 하나 썼어요. 정말 참 좋은 컨텐츠 많은 것 같아요. 진도 나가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자, 여기서 이르시되는요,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으며 그 하나님의 의지가 이 세상에 반영되었음을 고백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다라는 것들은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이 세상이 창조된, 이 세상은 하나님의 의지와 계획 안에 담겨있는 피조세계다라는 것을 오늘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얘기하는 건요, 이 천지 창조의 고백은요, 삼위일체 하나님이 사랑의 사역 안에서 이 세상을 창조하셨음을 의미해요. 물론 이제 구약만 인정하는 유대교의 입장에서는 그렇게 받아들여지지 않지만, 그리스도 예수 그리고 성령의 역사하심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우리에게는 이 천지 창조의 사건이 삼위일체 하나님 그리고 그분의 존재 양식은 사랑이거든요. 그 사랑의 관계성 안에서 함께하여 이 세상을 창조하였고 그 사랑 안에 우리를 초대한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점이다 라고 고백한다면 천지 창조 사건에 대해 바른 이해라 말할 수 있을 거예요. 자, 말씀 한 구절 읽을게요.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3절 말씀인데요. 제가 읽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아멘. 자, 이게 무슨 말씀인고 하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 말씀으로 창조하셨는데 그 말씀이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다라는 고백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성부와 성자가 함께 천지 창조에 있었다고 고백을 하는데요. 그럼 성령님은 어디 있어? 라고 물으시는 분 있을 수 있어요. 있어요. 창세기 1장 2절에 보면 뭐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아마도 다음번이나 다다음번쯤에 제가 삼위일체 한번 다룰 건데요. 자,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의 영은요, 루아흐가 맞아요. 예, 원문에 보면 르아흐예요. 그러니까 성령이에요. 예, 우리가 고백하는 그 성령 하나님이 천지 창조 때 함께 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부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성자가 구원하시고 성령은 교회로만, 이거는 어떻게 보면 나중에 자세히 다루겠지만 기능적 삼위일체라 해가지고 성부, 성자, 성령님이 기능적으로 분리돼 있어요 라고 옛날에 있었던 사상이고요. 저는 성경적이지 않다고 봐요. 성경적인 고백에서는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의 그 사랑의 사역 안에서 천지창조가 이루어진 거고, 그 사랑의 의지 안에서 우리가 구원받는 거고, 그 사랑의 의지 안에서 우리가 교회로서 이 시대를 살아가는 거예요. 예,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거예요. 나중에 삼위일체 편일 때 이 부분 제가 한번 다 자세히는 아니에요. 삼위일체 워낙 풍성하고 놀라운 신앙인데 제가 아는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깊게 나누는 시간 가질게요. 자, 다음 페이지 가봅시다. 다음 페이지. 자, 말씀으로 창조하시니, 하나님이 말씀으로 창조하셨다는 것은요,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이란 뜻이에요. 예. 그리고 이 전능하신 하나님이 보시기에 이 세상은 좋았더라라고 기록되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성경은 하나님이 세상의 창조자이시고 동시에 이 세상의 주권, 주인이심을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는 이 세상을, 이 창조 세계를 우리가 어떻게 인식하는가. 사실은 이 선한 창조편에서 포인트는 그거예요. 저만의 포인트가 아니라 이 말씀을 기록할 때의 그 하나님의 기준, 하나님의 뜻은 거기에 포인트가 있었다라고 제가 감히 여러분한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보면요, 성경을 보면 7일 동안의 창조 고백이 있어요. 뭐 첫째 날 빛과 어둠을 나누시고, 둘째 날 하늘의 궁창과 땅의 물을 나누시고, 하늘의 궁창이 하늘에도 물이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땅에 물이 나누시고, 이제 많은 분들이 얘기하는 거는 그 궁창의 물이 이제 뭐 노아의 홍수 때 터졌고, 그 궁창의 물이 없어짐과 뭐 인류의 수명이 줄어듦의 그 인과관계가 있다라고도 주장을 하는데, 그거는 뭐 저는 그냥 그런 부분도 있다라고 정도만 언급을 할게요. 자, 그리고 셋째 날은 풀과 채소와 열매를 내고, 넷째 날은 광명체를 내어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알게 함. 다섯째 날 바다의 짐승과 물에서 번성하는 생물, 하늘의 새들을 지으시고, 여섯째 날 땅의 짐승과 기는 것, 그리고 우리 하나님의 형상을 받은 사람을 창조하셨다. 그리고 나서 일곱째 날, 제가 이 이미지가 뭐냐면은 게임을 보면은 이제 막 데미지가 달아요. 데미지가 달았다가 뭐 약을 먹거나 뭐 쉬면은 데미지가 다시 충전되는 그 이미지를 좀 살리려고 했는데, 쉬셨다. 하나님이 쉬셨고 또 우리에게도 이 안식일을 지키라 말씀하셨다. 이것이 바로 7일 동안의 창조 사건이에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고백하자면 6일 동안의 창조가 있었고 그 다음에 7일째에 안식하셨더라. 근데 이게 하나님의 율법을 통해서 우리에게 일주일이라는 그 흐름의 패턴 그 가운데서 일곱째 날은 우리가 안식하는 것으로 지키게 되었더라 하는 그 기원 고백의 내용과 연관이 있는 거예요. 자, 두 번째 보시기에 좋았더라 함께 볼게요. 자, 이 말씀을 왜 다루냐면요. 제목 보시면 과연 천국만이 내 집인가? 라는 질문 적혀 있죠. 그러니까 우리 기독교 신앙이 특별히 우리나라에 들어올 때는 일제시대에 너무 이렇게 힘들고 각박하고, 뭐 조선말, 이제 조선말에서 이제 일제시대에 기독교가 이렇게 많이 하나님의 복음이 선포가 됐는데, 그 당시 사람들이 너무 힘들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 땅은 우리에게 소망이 없다, 하나님 나라만이 우리의 소망이다라는 것들을 강조하는 이런 신학적 흐름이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 한국 기독교가 그게 좀 강해요. 다른 외국 기독교 물론 그 굉장히 극단적으로 가는 경우도 많지만 이 땅은 타락하고 심판받아 없어질 것이기 때문에 이 땅에서 우리가 힘들지만 천국 소망 바라보고, 이 땅에서 우리가 물론 사도 베드로도 나그네다라고 얘기를 했지만 그 나그네의 정도가 아니라 그냥 타락해서 없어질 곳, 내 집 아니네 이렇게 고백하면서 사는데요.
자, 우리가 두 가지 입장을, 극단적인 입장을 좀 조심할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그냥 죽으면 그만이야. 이 땅은 어차피 소망이 없어. 여기는 심판받아 없어질 땅이야 라고 생각해버리면요, 인생이 좀 염세주의로 흐른다고 할까요? 그러니까 모든 것들이 그냥 인생의 목적 자체가 죽음으로 흐르는 거예요. 그냥. 예, 근데 반대로 이거 천국이나 이런 것들은 다 우리가 원하는 우리의 그 이상이 반영된 거고 그런 거 없어. 그냥 이 땅에서 우리가 사는 거고 신이라는 존재가 있을지언정 우리의 내세를 책임지는 존재가 아니야. 구약 성경 봐봐. 뭐 이렇게 하신 분들이 있는데, 이런 생각이 잘못 발전하면 그냥 무차별적으로 개발주의가 되는 거니까 뭐냐면 그냥 자원을 다 그냥 쓰는 거예요. 그냥 우리가 누리고 우리의 문명 발전, 이것이 유토피아, 소위 말하는 유토피아가 우리의 구원이다, 이런 생각을 하는데요. 성경적인 가치관은 이 두 개 다 아니라고 말해요. 예, 그건 아니에요. 예, 왜냐면 하나님께서는요, 세상을 선하게 창조하셨어요. 보시기에 좋았더라라고 고백하고 있잖아요. 이제 뭐 영어 성경을 보면 이제 good이라는 표현을 많이 쓰는데, 이 good이라는 게 물론 뭐 원어에 가깝게 그러겠죠. 이제 제가 읽는 조직신학 책에서는 저는 다니엘 밀리오리 걸로 공부를 했는데, 그 good의 의미가 좋다보다는 선하다라는 의미로 쓰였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 세상을 하나님이 선하게 창조하셨다는데, 제가 서두에 뭐라고 했어요? 세상을 창조할 때 하나님이 말씀으로 창조하셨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의지, 하나님의 계획 아래서 세상이 창조됐다는 거잖아요. 돌려 말하면 하나님의 성품이 이 천지, 이 세상의 창조 과정에 반영됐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 어떤 분이세요? 선하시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선의 기준이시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의지로 하나님의 계획으로 창조됐기 때문에 이 세상도 선하게 창조되었다는 거예요. 아, 근데요, 뭐 선하게 창조되었다는데, 아, 왜 이렇게 힘들어요? 조금 더 가봅시다. 자, 일단 창세기 1장 28절. 굉장히 제가 힘주어서 오늘 나누어야 될 포인트 여기가 있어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제가 읽을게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여기서 제가 지금 줄친 게 복을 주시며예요. 복을 주시며. 그러니까요, 하나님께서 이 피조세계를 창조하실 때 그냥 짓고 끝난 게 아니에요. 물론 여기 그들에게는 우리 인간이에요. 우리에게 복을 주셨다는데, 이제 피조세계의 목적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복을 누리는 거예요. 우리가.
이 피조세계 안에서 특히 모든 피조세계의 대표가 인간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인간은 그냥 지음받은 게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어요. 이거를 조금 어려운 말로 얘기하면 신적인 특성, 다른 피조물과 구별되는 오로지 인간에게만 있는 신적 특성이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신적인 특성이 뭐예요? 라고 얘기하면은 이제 뭐 많이 발전했지만 뭐 대표적으로 짧게 언급을 하자면 이제 약간 신학적인 형이상학적 언어로 보면 인간이 영적인 존재로 지음을 받았다는 거고요. 약간 현대식으로 쉽게 풀면 인간이 관계성을 가진 존재인데 그 관계성이 나 아닌 다른 이웃과도 관계를 가질 수 있고, 근데 영적임의 가장 본질적인 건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고 이웃과 교제할 수 있고 그리고 이 피조세계와도 교제할 수 있는 이런 존재로 부름을 받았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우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 복이 있는데 이 복은 이 땅에서 우리가 누리는 거예요. 누리고 우리에게 받은 사명을 감당하면서 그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안에서 복됨을 누리는, 그래서 이걸 가지고요, 원복이라 그래요. 원복이 굉장히 깊은 포인트가 되는데 이건 나중에 다시 한번 시간 될 때 얘기를 할게요. 하여튼 중요한 건 뭐냐면 선한 창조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처음에 복된 존재로서 불러주셨다는 얘기예요. 예. 자, 그 다음 이야기는 좀 뒤로 이어갈게요. 자, 세 번째, 정복하라, 다스리라. 와, 왜 뒤로 미루자고 했냐면 세 번째 파트도 이어지기 때문이에요. 아까 우리가 창세기 1장 28절 읽었죠? 거기 보면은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이렇게 나오잖아요. 근데 이 구절을요, 우리가 참 오해하기 쉬운 게 뭐냐면 정복하라 다스리라예요. 아니, 하나님의 말씀대로 됐는데 지금 오늘날 우리가 많은 문제가 이 자연을 우리가 정복의 대상으로 보고 다스림의 대상으로 봤기 때문에 생긴 문제가 아니냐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아, 그렇지 않아요. 이 성경 원어에 보면요, 카바시가 정복하라, 이 원어의 그 원형이거든요. 정복하라로 쓰인 이 단어의 원형인데, 이 정복하라는요, 땅을 경작한다는 얘기예요. 땅을 밟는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땅을 정복하라가 아니라 땅을 카바시아라는 거는 경작하라는 얘기예요. 예.
너희가 농사를 짓고 너희가 그 땅의 소산물을 먹어라. 여러분, 농사는요 복이에요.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복, 너희가 거기에 땅의 소산을 먹으리라 말씀하시잖아요. 연관이 있는 거예요. 카바시의 정복하라는 이 땅에서 우리가 수고하고 경작함을 누리는 거예요. 이거는 죄의 대가는 땀을 더 흘려서 일하는 것이고, 원래 처음에 지음 받았을 때 그 원복 가운데 땅을 경작하는 것은 원래 하나님이 우리에게 시키신 명령 중에도 있어요. 나중에 창세기 한번 이렇게 꾸준히 읽어보세요. 그러면 오히려 죄의 대가 이전에도 이미 이 땅을 경작하는 건 하나님의 명령에 있는 거예요. 그 정복함이에요. 그 다음에 다스림은 이제 이게 라다라는 용어가 쓰였는데, 사실 성경에서 정복하다라는 용어 이 단어 잘 안 써요. 이 라다는요, 사실은 정복하다, 다스리다라는 의미보다는 돌보다라는 의미가 강하다라고 이제 신학자들이 많이 얘기를 해요. 예, 신학자들이 많이 얘기를 하기 때문에. 근데 그게 참 일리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주인의 것을 내가 위임받아서 그것을 돌본다 이런 뜻이에요. 라다라는 단어가. 근데 다스리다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라는 말은 왜 이렇게 번역을 선택했는지는 모르겠는데, 정확한 원인은 뭐냐면 이건 내 건데 네가 이것을 맡아서 돌봐라. 그래서 청지기 말이 나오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청지기다. 이건 창세기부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정복과 다스림의 의미는 한마디로 얘기하면 하나님께서 피조세계, 거기서 너희들의 대표로 인간을 지었는데 그 인간인 우리가 이 피조세계를 돌봐야 된다. 하나님의 형상을 지닌 존재로서 돌봄과 경작을 통해, 그리고 그것을 할 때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과 바른 관계 안에서 온전한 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다는 거죠. 자, 이렇게 보면요, 우리는 이 목적을 분명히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창세기의 이 창조기사 1장에서 1, 2장이죠. 보통 1, 2장. 근데 지금 제가 언급한 건 사실 2장은 거의 안 했어요. 지금 1장 얘기를 한 거예요. 예. 이 창조기사의 목적은요, 첫 번째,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주권. 두 번째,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가 누리는 복의 근원. 아까 얘기했죠? 하나님께서 누리는 복의 근원은 우리가 영적인 존재로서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이 피조세계를 돌보는 거예요. 그리고 선한 목적으로 창조된 세상과 돌봄의 역할은 위임받은 우리의 역할, 청지기로서의 자신의 그 정체성을 깨닫는 거예요. 자, 이거 이제 마지막, 이거 많이 물어보죠? 창조론과 진화론 뭐가 맞아요?
저는 사실 신학하기 전에 제가 물리학도 해요. 과학을 전공했거든요. 근데 입장 정도 정리를 할게요. 내가 뭐 이거다 하면은 목회자의 말들은요, 일단은 적어도 인터넷은 좀 덜한데 그 신앙 공동체에 있어서 이 목회자의 그 말의 권위, 성도들이 부여하는 의미가 굉장히 달라요. 그래서 하나님과 더 가까울 거란 기대가 있기 때문에 이겁니다. 이건 안 지키면 벌 받습니다. 이럴 때 그 위압감이나 이런 부담감이 있기 때문에, 근데 이제 복음 토크는 그게 목적은 아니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입장만 좀 말씀드릴게요. 이제 1970년대에 일어난 기독교 근본주의 운동에서는 세계는 24시간씩 7일 동안 창조되었다. 문자 그대로. 근데 그 문자가 오늘날 과학에 대입돼서 24시간 동안 이 6단계 사건이 있었다라는 거고요. 기독교 합리주의는 창조 기사가 이제 인류 창조의 이 단계들을 설명하는 것이고 이 기간에 대해서 설명할 수 없다고 그러는데요. 이게 사실은 그 기독교 최초의 신학자라고 주장하는 아우구스티누스, 즉 어거스틴도요, 사실은 7단계로 봤어요. 7일 24시간으로 보진 않았어요. 그래서 제 입장도 그쪽에 가깝지 않을까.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건, 모세가 이 현장을 봤지만 그 시간이 당시 이스라엘 고대 사회의, 이스라엘도 아니죠. 당시에는 진짜 그 히브리인으로서 그 초대 공동체를 이끄는 이 모세의 입장에서 24시간을 이해하지도 못했을 뿐더러 그가 그 체험한 이 신비의 그 세계를 기록할 때 그가 사용할 수 있는 단어가 7일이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7단계라는 거 생각을 하고 있고, 또 그 단계나 기간에 대해서는 사실은 그가 보고 체험한 그 언어 속에서의 한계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뭐 이제 텍스트 자체의 신적 권위로 무오하다 믿는 분들한테는 이 제 의견이 불편할 수 있으니까요. 뭐 이렇게 듣는 말씀하시는 목사님 다르시면 목사님 의견 존중하시면 될 것 같고, 이런 것도 이따 참조만 하세요. 그리고 세 번째 이제 기독교 문서 비평주의, 이게 뭐냐면 성경을 이제 비평, 그러니까 그냥 비평이는 그냥 가치를 보는 거예요. 내가 이런 신앙심이나 이런 거 빼고 이게 진짜 역사 문헌으로 가치가 있느냐, 기록으로서 어떤 가치가 있느냐 보겠다는 건데, 거기에서 연구하신 분들이 제일 많이 하는 게 뭐냐면, 이 창조기사는 유대인들이 포로기를 겪으면서 그들이 겪는 환란, 이렇게 보면은 땅이 혼돈하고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들에게는 무에서 유를 창조한 창조 사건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아니고 이스라엘 억압받는 민족에게 그들의 흑암에서 하나님의 빛으로 오신, 그리고 그들의 민족이 다시 구원에 이르는 그들의 고백을 이제 담은 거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 민족을 위한 문헌이다, 이런 고백인데요. 요즘 요걸로 재미 보시는, 죄송해요. 재미 본다는 건 좀 그렇고, 이걸로 창세기 강의하시는데 인기 많으신 분이 있으세요. 예. 예, 뭐 저희 감리교 목사님 중에 인문학자로 유명하신 분, 예, 이렇게 말씀하세요. 근데 이건 뭐 그분 말씀이 아니고, 그분이 뭐 탁월한 게 아니고 그냥 문서 비평가들이 했고요. 오히려 저는 정확하게는 이제 구약학자 왕대일 교수님 책에 나오는 내용이에요. 예, 그러니까 예, 그래요. 예. 이 사건에 대해서 뭐 저는 제가 정확하게 모르잖아요. 제가 성경에 대해서 권위를 인정하는 부분, 이거는 그 누구야, 유명한 신학자 중에 그 이름이 뭐지? 굉장히 유명한 신학자인데 그 신학자가 이런 얘기했어요. 신앙은 수용성이다. 믿음은 수용성이다. 그러니까 개인의 수용성이 이렇게 우리가 갖고 있는 신학적 과제에 대해서 어느 정도의 수용성에서 전제를 시작하냐에 따라서 그 신학체계, 신앙체계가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옳다 그러다 말씀은 안 드릴게요. 근데 창조 기사가 본래 말하고자 하는 건 앞에서 제가 말한 그 내용이에요. 예. 하나님께서 세상의 주권자이시고 또 우리를 영적인 존재로 만드셨고 이 세상 피조세계의 돌봄의 청지기로 우리를 부르셨다. 사실 창조 기사가 말하는 핵심은 그거다. 예, 저는 그 내용을 좀 나눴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영적 생활, 우리의 영성 생활에서 중요한 거 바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이 진짜 우리에게 주고자 한 그 메시지가 무엇인가 찾는 거라 생각하고요. 예, 그 부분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